안녕하세요. 오늘 판매하는 병어 사십 미짜리입니다. 횟감 가능하고요. 조림, 찜 같은 거 반건조도 괜찮습니다. 키, 크기가요, 차이가 있어요. 크기 차이가. 그리고요, 또 크기 차이 있습니다. 동영상 밑에 제목을 클릭하면 판매 금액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저한테 전화보다는 문자로 좀 부탁드릴게요. 몇 킬로인가 재보겠습니다. 십일 점 육 킬로그램 나옵니다. 십일 점 팔 킬로그램 나옵니다. 십일 점 일 킬로그램 나옵니다. 십일 킬로그램 나옵니다. 십일 점 사 킬로그램 나옵니다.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